이번엔 일상에 유용한 제품부터 겨울에 딱 필요한 아이템들까지 모아봤어요. 끝까지 보시면 유용한 아이템들 담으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눌러주시고 꿀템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책상 위에 이런 거 하나 있으면 분위기 확 바뀌더라고요. 움직이는 캐리어 로봇인데 가까이 보면 표정부터 너무 귀여워요. 라이트 그레이 컬러의 리모컨이랑 본체가 같이 들어있고요. 리모컨으로 움직이면 360도로 부드럽게 돌아가고 뚜껑도 누르는 순간 딱 열려서 작은 종이나 간식 포장 버리기 딱 좋습니다. 눈 모양 LED는 차가운 블루랑 따뜻한 화이트로 바꿀 수 있어서 기분 따라 조명 분위기 바꿀 수 있고요. Type-C 충전이라 데스크탑 옆에 꽂아두면 금방 충전됩니다. 스티커가 기본으로 들어있어서 원하는 스타일로 꾸며두면 책상에 두는 재미가 꽤 있어요. 작은데 은근 존재감 있어서 책상 위에 포인트 아이템 찾고 있다면 꽤 잘 어울릴 거예요. 이 제품은 여행이나 외출 시 물 끓일 때가 마땅치 않아서 불편할 때 유용한 제품인데요. 핸드백에도 쏙 들어가는 크기인데 450ml라 티 한 잔, 컵라면, 분유까지 한 번에 충분하고요. 304 스텐이라 물 닿는 부분도 깔끔해서 안심이 됩니다. 온도 조절이 되니까 그냥 끓이는 용도뿐 아니라 따뜻한 물 유지해서 차 마시기 좋고 플러그 꽂아두면 24시간 따뜻하게 유지돼요. 옵션이 두 가지로 기본 모델은 D9이고 여기에 스튜 기능이랑 타이머까지 필요한 분들은 D9 프로를 고르면 됩니다. 프로에는 스테인레스 차 필터도 들어있어서 티 우려먹기 훨씬 편해요. 외출이나 책상 위에 하나 두면 생각보다 자주 손이 가는 제품이에요. 겨울만 되면 야외 수도가 얼까봐 괜히 신경 쓰일 때 있잖아요. 이 수도꼭지 동파 방지 커버는 그럴 때 딱 한 번 씌워두면 마음이 편해질 거예요. 설치도 진짜 간단한데요. 수도 위에 덮고 벨크로 스트랩만 조여주면 끝이에요. 두껍게 패딩처럼 잡혀있어서 바람이 불어도 잘 벗겨지지 않고 안쪽 면재질 때문에 찬 공기가 바로 닿지 않게 잡아줍니다. 비오고 눈 내려도 그대로 방수라 겉면만 한번 털어주면 되고 블랙 컬러라 오염도 잘 안 보여요. 얼어서 금가거나 물 잠가놓고도 터질까 걱정되는 분들은 겨울 시즌에 이런 작은 대비가 생각보다 도움이 될 거예요. 캠핑이나 야외에서 추울 때 이 작은 히터 하나 켜두면 분위기랑 체감온도가 달라집니다. 점화하면 바로 적외선 열이 퍼져서 불 앞에 손 내밀었을 때처럼 금방 따뜻해지고요. 벌집형 발열판이라 열이 고르게 퍼집니다. 가스 연결만 해두면 난방도 되고 주전자 올려서 물 데우거나 간단한 야외 요리까지 할 수 있어서 히터 하나로 캠핑 테이블 위가 꽤 알차지더라고요. 무게도 900g 정도라 들고 다니기 부담 없고 전용 파우치에 넣으면 정말 휴대도 편하죠. 텐트 안에서도 발쪽에 두면 은근 금방 온기가 올라와서 겨울 캠핑하시는 분들은 체감이 꽤 클 거예요.
문 열다가 벽에 쿵하고 부딪히는 소리 은근 스트레스일 때 있죠. 이 실리콘 문콕 방지 커버는 그냥 손잡이에 끼워두는 것만으로 그 충격을 꽤 줄여줘요. 부드러운 실리콘이라 문 열고 닫을 때 소리가 훨씬 작은데 뒷면이 흡착판처럼 달라붙어서 흔들림도 거의 없습니다. 앞쪽은 과하게 힘줘도 찢어지지 않게 작은 개구부로 잡아놨고요. 도어 핸들에 쓱 밀어 넣으면 끝이라서 공구도 필요 없고 유치원 집 사무실처럼 문 여닫음 많은 공간에 쓰기 좋습니다. 손잡이 열 때 차갑거나 뜨거운 느낌 잡아주는 건 보너스고 아이 있는 집이나 문콕 자주 나는 구조라면 써보는 게 꽤 도움이 되더라고요. 겨울에 사무실에서 컴퓨터 할 때 손이 시릴 때가 있는데요. 이 USB 히팅 마우스 커버는 그런 찬 손을 그냥 안쪽에서 감싸주는 느낌이에요. 안쪽이 부드러운 퍼로 되어 있고 바닥엔 히팅 패드가 있어서 몇 분만 지나도 은근하게 온기가 올라옵니다. 덕분에 마우스 잡고 있는 손이 굳어지지도 않고 작업할 때 편하더라고요. 사이즈가 넉넉해서 손목까지 덮이니까 손목 받침 역할도 자연스럽게 되고 게임할 때나 장시간 작업할 때 손 피로도도 좀 덜해요. 귀여운 캐릭터 디자인이라 책상 위 분위기도 밝아지고 사용 안 할 땐 그냥 쿠션처럼 써도 될 만큼 폭신합니다. USB만 꽂으면 바로 쓸 수 있어서 손이 차가운 분들 중 겨울철 작업하시는 분들한테 꽤 실용적이에요. 장시간 앉아서 게임하거나 작업할 때 자세 바꾸기 애매한 경우가 많잖아요. 이 제품은 그런 상황에서 자세를 조금 더 편하게 만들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 데스크입니다. 리클라이너 의자와 테이블이 하나처럼 연결된 형태라 등을 기대거나 몸을 눕혔을 때도 키보드 트레이와 모니터암 위치를 조절해서 자신에게 맞는 각도로 세팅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모니터암은 상하 조절과 기울기가 되고 키보드판도 각도 조절이 가능해서 앉은 자세, 기댄 자세 등 여러 포지션에 맞추기 좋게 되어 있습니다. 상단 테이블과 보조 테이블이 분리돼 있어서 노트북, 키보드, 마우스, 기타 장비를 나눠 올리기 편하고 본체를 두는 전용 받침대도 포함돼 있어 정리가 쉬워요. 하단 프레임에는 바퀴가 달려 있어서 책상 자체를 이동해야 할 때에도 옮기기 쉬운 제품입니다. 아이언맨 영화 보면 가슴 중앙에서 빛나는 그 아크 리액터가 계속 눈에 들어오잖아요. 이 제품은 그 디자인을 메탈 피규어로 구현한 모델입니다. 본체는 아연 알루미늄 합금에 플라스틱 전기 도금이 더해진 구조라 영화 속 기계적인 느낌을 비슷하게 표현한 게 특징이고요. LED 조명이 들어있어서 전원을 켜면 내부 링과 코어 부분이 밝게 들어오고 받침대까지 포함돼서 전시용으로 올려두기 좋게 되어 있습니다. 기본 구성은 아크 리액터 본체와 스탠드가 함께 들어있고 소리에 반응하는 연출 모드가 포함된 버전도 있어서 수집용으로 많이 찾는 아이템이에요. 신발을 벗어도 자연스럽게 키 높이가 유지되면 좋겠다 싶을 때 있잖아요. 이 제품은 그런 상황에서 티나지 않게 높이를 더하는 실리콘 젤패드입니다. 재질이 부드러운 실리콘이라 발에 밀착되는 느낌으로 잡아주고 통기 구멍이 있어서 장시간 신어도 답답함을 줄여주는 구조예요. 양말 안에 넣어 신는 방식이라 겉에서 봤을 때는 거의 드러나지 않고 발 뒤꿈치를 감싸는 형태라 걸을 때 흔들림이 적습니다.
높이는 2cm부터 6cm까지 여러 단계가 있어서 원하는 만큼 선택할 수 있고 탄성이 있어서 쿠션 역할을 함께 해줘요. 세척도 간단해서 물로 헹군 뒤 자연 건조만 하면 다시 사용할 수 있어 데일리로 쓰기 편한 제품입니다. 패드나 노트북 하는데 과자 먹을 때 손자국이 남으면 신경 쓰이는데요. 이 클립은 그럴 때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손가락에 끼우는 방식이라 게임 중에도 잡기 편하고 미끄럼 방지 구조라 움직일 때 빠질 걱정이 적어요. 감자칩처럼 얇은 간식도 잘 집히고 부스러기 떨어지지 않게 안쪽 홈이 잡아주는 구조라 책상 더러워지는 것도 줄여줍니다. 사이즈가 손가락에 과하게 힘줄 필요 없는 정도라 키보드 치거나 마우스 쓸 때 방해가 덜하고 가볍고 세척도 간단해요. 게임할 때뿐만 아니라 데스크 작업하거나 휴대폰 만질 때도 손 더럽히기 싫을 때 그냥 꺼내 쓰기 좋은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세탁세제 누를 때 흘러내리거나 양손 다 쓰기 불편했던 분들을 위한 세제 컵 홀더입니다. 세제병 입구에 끼워서 고정하면 컵을 딱 받쳐주는 받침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힘주거나 꾹 누를 필요 없이 가볍게 눌러서 세제가 떨어지게 도와줍니다. 노즐 스위치가 달려있어서 압력이 덜 들어가고 세제 흐름이 옆으로 새는 걸 막아주는 구조라 바닥에 흘러내릴 일도 줄어들고요. 벽에 걸거나 붙이는 타입이 아니라 세제병에 바로 결합하는 방식이라 세탁실 정리할 때도 깔끔하게 쓰기 좋아요. 세제병 주변이 자꾸 끈적이거나 물 자국 생겨서 신경 쓰였던 분들한테는 정리 느낌을 조금 더 챙겨주는 소소한 도구죠. 세탁실, 욕실 어디든 무난하게 놓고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 세탁실 공간을 정리하기 유용한 제품을 소개합니다. 이 rack은 그 틈을 정리 공간으로 바꿔주는 자석식 사이드 수납인데요. 세탁기 옆면에 자석으로 붙이면 고정되고 안쪽 바스켓이 앞으로 당겨지는 구조라 세제나 작은 청소용품 꺼낼 때 몸을 숙일 필요가 없어요. 양쪽에 나사홀이 있어서 좌우 집 구조에 맞게 방향을 바꿔서 설치할 수 있고 바스켓은 앞뒤 방향도 조절돼서 실사용에 맞게 배치가 가능합니다. 금속 프레임이라 가벼운데 형태가 잘 잡혀 있고 세탁실처럼 물기나 먼지가 자주 생기는 공간에서도 흔들림 없이 오래 쓰는 느낌이에요. 세제, 섬유유연제, 스프레이, 작은 도구들까지 세탁기 옆면 한 줄만 쓰면 정리가 훨씬 간단해집니다. 세탁실에서 자꾸 굴러다니는 작은 물건들 정리하고 싶다면 이런 스타일의 자석 rack이 꽤 실용적이에요. 이상 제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눌러 해당 제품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